있나요? Have you heard of the sweet spot? 이 용어는 운동 선수들 사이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그것은 야구, 테니스, 골프와 같은 스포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And it comes from 야구 선수 들은 알고 있 습니다. 공이 최적 타점 에 정확히 맞았을때 가장 느낌 이좋 고, 그리고 좀더 강력 한 타격 으로 이어진다는 것 을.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최적 타점을 찾는지 궁금할 거예요. 아래 제시된 단계들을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이 스스로 최적 타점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보여줄 겁니다. w show you how to test it for y o u r s e l 무엇이 필요한가요? What do you need? 여러분은 야구 방망이, 망치, 그리고 친구가 한명 필요합니다. You only need a bad, a and a 혼자서도 할수 있어요. You can do the test by 친구와 함께하면 더 쉽고 재미있지만. Although it's easier and more fun to do it with a friend. 어떻게 최적 타점을 찾을 수 있나요? How do you find it? 첫째, 여러분은 엄지와 검지를 이용하여 야구 방망이를 느슨하게 잡아서 First you hold the bat loosely between your thumb and pointer finger. 방망이가 지면을 향하여 매달려 있게 합니다. So that it is down the 그러고 나서 친구로 하여금 망치로 부드럽게 두드리게 하세요. Then have a tap the bat with a 뭉툭한 방망이 끝부터 시작해서 손잡이를 향하여. 여러분은 손가락에 진동을 느끼게 될 거예요. You feel in your 방망이가 맞을 때마다 the is 하지만 최적 타점에 맞았을 때는 However, when the sweet spot is hit. 여러분은 아무것도 느끼지 않을 겁니다. You'll feel nothing. 여러분은 또한 약간 다른 소리도 감지하게 될 거예요. You may also notice a slightly different sound. 최적 타점에 맞았을 때 When the spot is struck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What's going on? 여러 분이, 공을 쳐서 아무런 진동도 느껴지지 않을 때, When you hit a ball and feel no 그것은 곧 여러 분이, 공을 야구 방망이의 최적 타점에 쳤다는 것을 의미해요. 1 야구 방망이는 때려질 때 마다. 반응하여 진동합니다. It vibrates in response. 이러한 진동은 야구 방망이를 따라서 파동의 형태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한 지점에서 파동들이 상쇄되고 야구 방망이가 진인 에너지는 진동에 거의 손실되지 않습니다. And of the bats is lost to 만약 내가 최적 타점에 정확히 공을 쳐낸다면 If I hit the ball exactly on that spot. 나는 손에서 어떤 진동도 느끼지 않지. I don't feel any shaking in my hands. 3. 야구 방망이가 에너지를 덜 잃을수록 공은 더 많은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공은 더 멀리 날아가게 됩니다. 내가 망치로 야구 방망이의 중간 정도를 찼을 때, When I hit the of the bat with a 나는 진동을 전혀 느끼지 않았어. I didn't feel any 하지만 진동을 느꼈지. However, I did feel 야구 방망이의 다른 지점들을 쳤을 때는. When I hit other spots of the bat. 무척 흥미로웠어. It was 망치가 최적 타점을 쳤을 때. When my hit the sweet spot. 나는 아무 진동을 느끼지 않았어. I did not feel any vibrations. I felt like I was going to hit a home run. 지난 야구 시합에서 In the last baseball game I hit an over the fence home run. 내 생각에 내가 마침내 최적 타점을 찾은 것 같다. I think I've found the sweet spot. 여러분은 주변에 야구공과 야구 방망이를 가지고 있나요? Do you have a and a bat you? 그렇다면 최적 타점을 찾아보려고 노력해 보는 건 어떤가요? Why don't you try to find the sweet spot? 야구 방망이를 휘두를 때. When you swing the bat. 그 타점을 칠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노력해보세요. Keep until you are able to the spot. 여러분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조만간 여러분은 야구공을 더 멀리 보내는 것을 즐기게 될 것이고. Or later you will enjoy balls 그리고 아마도 홈런이 될 만큼 충분히 공이 멀리 날아가는 것을 보는 것도 즐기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What's your next step? 최적 타점을 찾을 수 있어요. You can find sweet spots. 야구 방망이뿐만 아니라 테니스 라켓과 골프채에서도 Not only on a bat, but also on a tennis racket and a golf club. 정말 신나지 않을까요? Wouldn't it be fun? 그것들을 다 찾아서 만능의 훌륭한 운동 선수가 된다면. 최적 타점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Have you heard of the sweet spot?